환영합니다. 제 앞에 삼성 갤럭시 A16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기기를 설정을 통해 하드 리셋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시작하려면 설정을 열고 스크롤을 내려야 해요. 아래로 스크롤해서 일반 관리로 가세요. 거의 맨 아래에 있어요. 다시 아래로 스크롤하고 초기화를 선택하세요. 다시 아래로 스크롤하고 공장 초기화 선택하세요. 이 과정에서 제거될 데이터 목록이 표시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보존하고 싶은 것이 없는지, 예를 들어 사진, 음악 또는 사용자 데이터 같은 것들이요. 만약 있다면 당연히 복사본을 만들어야 해요. 만약 보존하고 싶은 것이 없다면 이 부분은 무시하고 아래로 쭉 스크롤해서 초기화를 선택하면 됩니다. 만약 화면 잠금이 설정되어 있다면 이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삼성 계정에 로그인되어 있다면 화면 잠금을 확인한 후 삼성 계정에서도 로그아웃해야 해요. Google 계정이 있는 경우는 다르죠. 왜냐하면 Google 사용자들은 신경 쓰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정말 짜증나요. 패턴을 확인했으면 또 로그아웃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당신은 이미 자신이 사용자임을 확인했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모든 삭제를 선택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언급했듯이 저는 삼성 계정이 없어서 자동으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고 삭제할 수 있게 해주며 과정이 시작됩니다. 이 과정은 약 2분 정도 걸릴 거예요. 대충 그렇습니다. 그리고 완료되면 안드로이드 설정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화면이 보이면 다시 돌아올게요. 보시다시피 과정이 이제 끝났고 원하는 대로 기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누르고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